감사일기를 쓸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꿀팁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감사일기를 좀 더 효과적으로 쓸 수 있도록 도와줄 팁입니다. 일. 감사의 범위를 넓혀보세요. 감사할 일이 한정적이라고 느껴질 때가 있을 수 있지만 사실 감사할 일은 일상 곳곳에 숨어 있어요. 일상적인 작은 것들, 예를 들어 오늘 따뜻한 햇볕을 받으며 산책을 했다거나 좋은 음악을 들으며 기분이 좋아졌다 같은 것들도 충분히 감사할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의식적으로 감사할 일의 범위를 넓히면 더 많은 긍정적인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적어보세요. 감사하는 이유를 구체적으로 적는 것이 감사의 감정을 더 깊게 만듭니다. 친구가 연락을 줘서 감사하다보다는 오늘 친구가 나의 힘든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응원해줘서 정말 감사했다처럼 구체적으로 왜 감사한지 적으면 감정이 더 강하게 전달됩니다. 삼. 긍정적인 표현을 사용하세요. 감사일기를 쓸 때는 고마워요, 행복했다, 정말 기뻤다와 같은 긍정적인 표현을 사용하세요. 이런 표현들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힘든 하루였지만 같은 부정적인 단어를 피하고 감정적으로 긍정적인 단어를 사용해 보세요. 사. 일상적인 반복을 감사하세요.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작은 일들도 감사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맞이하는 햇살, 매일 아침 즐기는 따뜻한 커피, 건강한 몸과 마음 등 일상적인 것들을 감사하는 습관을 들이면 행복을 더 잘 느낄 수 있습니다. 오. 자기 자신에게 감사하기. 자신에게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예를 들어 오늘 나 자신을 위해 시간을 투자해서 힐링했다거나 내가 힘들 때도 꾸준히 일상생활을 잘 해내서 감사하다라고 쓰는 것도 좋습니다. 자기 자신을 칭찬하고 자존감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돼요. 육. 사진과 함께 기록하기. 마이너스 때때로 사진과 함께 감사일기를 쓰면 더욱 감동적이고 기억에 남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름다운 풍경이나 특별한 순간을 사진으로 남기고 그때의 감정을 함께 적으면 그 기억이 더 오래도록 남을 수 있습니다. 칠. 감사할 일 찾기 게임처럼 즐기기. 때로는 오늘 감사할 일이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자신에게 던져보세요. 감사할 일을 찾는 것을 하나의 게임처럼 즐기면 일상에서 더 많은 행복을 찾을 수 있어요. 마음의 여유를 가지며 감사할 일을 찾으면 점점 더 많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팔. 한 문장으로 시작하기. 시간이 부족하거나 뭔가 쓸 말이 막힐 때 오늘 감사한 일 한 가지를 생각해서 한 문장으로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를 마칠 수 있어 감사하다. 간단하지만 매일 꾸준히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꿀팁들을 참고해서 감사일기를 꾸준히 써나가면 일상에서 감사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커지며 더 긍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